안녕하세요, 쏭파원입니다. 오늘은 여행도 하고 도장도 쾅쾅 찍을 수 있는 모바일 스탬프 투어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 스탬프투어, 뭔가 새롭지 않나요? 흔히들 알고 있는 종이에 도장을 찍는 게 아닌 스마트폰 앱을 활용한 스탬프라니 정말 흥미로운데요. 이 서구스탬프투어 앱은 총 서구에 32개 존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오늘 쏭파원은 이 32개 중 송도 안에서 즐길 수 있는 4곳을 가보려고 합니다. 발도장 꾹! 스탬프 꾹! 재밌고 소중한 추억 만들러 쏭파원과 함께 출동하시죠. 출발! 자, 먼저 서구스탬프투어 앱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서구의 32곳 관광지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받으면서 편리하고 재밌게 여행을 즐길 수 있는 모바일 관광 가이드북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겠습니다. 이 앱과 함께 관광을 즐기시면 여러분들은 스탬프를 획득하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획득한 이 스탬프는 매월 무작위 추첨과 투어 후기 이벤트를 통해 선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제가 꿀팁 하나 드릴게요. 송도에서 스탬프 투어를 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첫 번째 이유, 32곳 중에 4곳이 무려 송도에 있습니다. 이거 송도에 오기만 하면은 스탬프를 4개나 획득할 수 있다고요. 이거 완전 이득인 부분 인정? 인정! 한 번에 두 마리, 아니 몇 마리야? 여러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 뭐 그런 거죠? <laughs> 두 번째, 푸른 바다와 가을 하늘, 그리고 가을 산을 한 방에 볼 수 있다는 거. 이렇게 가까이에서 바다와 하늘, 그리고 산을 모두 즐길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 송도입니다. 아, 힐링 좋아. 힐링. 세 번째, 이렇게 힐링되고 아름다운 곳인데 당연히 인생샷은 뭐 그냥 막 이렇게 막 찍어도 이쁘게 나올 수 있는 인생샷 포토존이 여러 군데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송도해상케이블카 오셔서 이렇게 이쁜 인생샷들 많이 찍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혼자 왔어? 스탬프 하나하나 모으는 재미까지 쏠쏠한 스탬프투어 어떠셨나요? 이곳 송도에서 스탬프도 모으고 송도뿐만 아니라 서구의 다양한 스팟들을 돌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송도와 송도해상케이블카에 대한 모든 궁금증은 언제든 유튜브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이 쏭파원이 바로 출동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여러분 이거 보세요. 스탬프존 들어왔대요. 오!